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영상에서는 구조의 차이가 어떤 수익의 차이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는데요. 그 이후로 시장 반응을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지금 금 시장은 이미 조용한 변화가 시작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변화가 뉴스나 시세 그래프에는 전혀 안 나타납니다. 가격은 그대로인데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조용히 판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거죠. 특히 일 차 라프모 구조를 실제로 경험한 분들 사이에서 시장 자체가 다르다는 부분을 빠르게 알아채고 본격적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후속편에서는 이 구조가 왜 지금 이 시점에 더 중요해졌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이 차 판매 일정이 왜 십이월 십오일로 조정이 됐는지 이 두 가지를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 금 시장을 보면 재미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금 시세는 거의 숨을 쉬듯이 작은 폭만 움직이고 있는데 정작 글로벌 기관들의 움직임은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조용하지만 뒤에서는 물량 확보 싸움이 이미 시작된 상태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각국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량이 역대 최고치를 찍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앞으로 금 시장에서 개인이 들어갈 좋은 자리가 점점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금값이 폭등하기 전에는 항상 이런 과정이 따라옵니다. 기관은 진입하고 개인은 뒤늦게 시세를 보고 뛰어들죠. 하지만 이번에는 특이하게 개인이 기관의 가격 구조에 맞춰 들어갈 수 있는 창구가 열린 상태에서 이 흐름이 시작됐다는 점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일 차 때 실제로 벌어진 일이 하나 있습니다. 오픈과 동시에 물량이 빠르게 잠겼고 그때 이후로 국내 다른 투자자들도 도대체 라프모가 뭐길래 가격이 이렇게 차이나지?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라프모 구조가 유명해지는 것 자체가 앞으로 개인에게 배정될 수 있는 물량 비중이 점점 줄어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런 구조는 초기에 들어가는 사람이 가장 낮은 가격대, 가장 좋은 조건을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즉, 이제는 준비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시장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립니다. 이 차 판매 일정이 십이월 십일일에서 십이월 십오일로 조정되었습니다. 일정이 미뤄지면 보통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번 조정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일 차 판매가 끝나고 한국에서 기대하던 수요가 본사 예상보다 훨씬 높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한국 법인 쪽 물량 할당 자체를 다시 조정했습니다. 조금 쉽게 말하면 한국 시장에 더 큰 창구를 열어주기 위한 재배치 작업이 진행된 겁니다. 이러한 과정에는 세 가지 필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국제 물류창고에서 실제 실물 배정 물량을 다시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했습니다. 두 번째는 기존 개인 물량 대비 너무 빠르게 성장해서 운송 보험 라인을 확장하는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차 때 동시에 접속 및 주문이 몰리다 보니 결제와 인증 부분에서 생긴 현상을 보완했습니다. 즉, 단순히 미뤄진 게 아니라 더 많은 개인 투자자가 안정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프로세스를 확장하는 작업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은 투자자 입장에서 오히려 긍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많은 물량, 더 안정적인 시스템. 이 두 가지가 해결된 상태로 이 차 판매가 열리는 겁니다. 이 차 판매는 일 차 때와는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일 차 판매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많은 사람이 모르는 시장이었고, 반대로 이 차 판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알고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그 말은 곧 어떻게 준비하냐에 따라 승부가 갈리는 시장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최소한 회원가입, 본인 인증 이 두 가지는 꼭 미리 끝내놓으셔야 합니다. 구조를 제대로 이해한 분들이 크게 늘어났기 때문에 일 차 때처럼 구경이나 해볼까 하고 들어가면 이번엔 더 빨리 마감될 겁니다. 금투자는 이제 예전처럼 오르면 좋고 떨어지면 기다리는 게임이 아닙니다. 지금은 어떤 구조에서 시작하느냐가 미래 수익을 결정하는 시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같은 금을 들고 있어도 누구는 구조 덕분에 수익이 나고 누구는 구조 때문에 계속 제자리입니다. 이 차이를 만든 게 바로 라프모 구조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차 판매는 개인이 이 구조에 올라탈 수 있는 두 번째 공식 기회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이번엔 단순히 관심 있다 로는 안 됩니다. 준비된 사람만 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라프모 골드코리아 관련 내용 남겨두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는 미리 해두시고 이번 시장에서는 한번 제대로 우위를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왕개미 홍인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